유형 확인 볼게요. 보겠습니다. 자, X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낼 때 등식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 정답은 두 개라 그랬네요. 자, X의 의 나왔네요. 그죠? 의. 두 배는 2, 10보다 크다. X의 두 배라니까 2x가 될 거고, 10보다 크다. 그렇습니까? 크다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그건 부등호 때문에 안 됩니다. 등식이. X에 마이너스 3을 곱한 후 7을 더한다. 자, X에 마이너스 3을 곱하고 7을 더한다. 그쵸? 어쩌라고. 이게 끝이죠. 끝. 그러니까 이것도 등식이 안 됩니다. 그죠? X의 4배는 4x가 되겠죠. Y의 3배에서 4배는 Y의 3배니까 3y가 되고 뺀수 2다 라고 했습니다. 2다. X의 4배는 는, 요게 는이 되는 거네. 그죠? 는 Y의 3배에서 4를 뺀 수이다. 요게 등식이 되겠습니다. 한 명의 입장료가 x1일 때 5명의 입장료는 했습니다. 그냥 5x로 끝나는 거죠. 그죠? 식이 안 되죠. 등호가 없으니까. Xkm를 시속 어떻게 됩니까? 20km로 갔더니 3시간이 걸렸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3시간이. Xkm를, 요게 거리네, 거리. 거리고, 거리는 시속 20km로 몇 시간? 3시간을 갔다. 그러니까 총 얼마입니까? 60km 갔다는 얘기죠. 그죠? 식이 되죠. 그죠? X는 20 곱하기 3 해서 식이 됩니다. 등호가 있고 문자가 있기 때문에. 다음 보겠습니다. 또 가로 안에 해 참이다 라는 얘기를 해야 되면 참. 마이너스 1을 여기다가 넣어야 되죠. 대입을 시키면 참이 안 되죠. 그죠? 여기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을 넣으면은 마이너스 플러스 9가 되고 10이 돼야 되는데 틀렸죠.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을 넣으면은 요건 마이너스 5가 되고 여기는 3이 되네요. 또 틀렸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되고 요거는 마이너스 2가 되고 오른쪽은 마이너스 2가 되고 맞네요. 그죠? 4번은. 그 다음에 3번은 2를 넣으면은 마이너스 5를 넣어야 되지. 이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0이 되고 요거 더하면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하고 요거하고는 마이너스 27이 되는 거고 요거는 마이너스 3이 되니까 이거 틀렸네요. 그죠? 네.
자, x값에 관계없이 항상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항등식, 그죠? 그럼 좌우가 쌍둥이, 이게 중요합니다. 쌍둥이 아니죠. 쌍둥이 아니고, 쌍둥이 맞습니까? 여긴 x인데 마이너스 x니까 틀렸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거 정리하고, 요거 정리하면은 x 더하기 1이니까 쌍둥이니까 맞고, 그 다음에 요거 정리하면 3x 마이너스 3이니까 쌍둥이 됐으면 맞죠? 여기 맞습니다. 쌍둥이가 되는 게 항등식이다. 이런 거. 그래서 어떤 값을 넣더라도 항상 참이다. X 값에 관계없이 항상 참이다. 모든 값에 항상 참이다. 이런 말입니다. 좀 어려운 문제 표현이 이런 문제 나오니까, 이런 문제 나오면 항등식이구나. 좌변하고 우변이 쌍둥이가 돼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항등식이다. 그러니까 쌍둥이 돼야 되겠죠. 여기는 얼마입니까? 6x니까 여기도 6x 있어야 되고, 그죠? 모자라죠. 그러면 5x가 있어야 되고, 요거 마이너스 3인데 여기 마이너스 3 없죠? 요거 합쳐서 6x 되는 거니까 5x 빼기 3 1번이 되겠습니다. AB가 같고 C는 자연수다 라고 돼요. 자연은. 그럼 같은 수 더하면 당연히 등식 성립, 빼도 등식 성립, 곱해도 등식 성립, 나눠도 등식 성립. 근데 선생님 요거는 뭐죠? C가 자연수라 했기 때문에 절대 0 될 일이 없죠. 그죠? 네. 자, 보자. 요거는 뭘 이용했는가 볼까요? 이게 이렇게 됐다는 얘기니까, 그죠? 빼기 6, 빼기 6 이렇게 한 거네요. 그죠? 그럼 뭐 이용했다? 요거 이용한 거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게 됐다는 얘기는 나누기 3, 나누기 3. 그럼 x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 3. 나누기 이용했다니까 요거 될 거고. 니은, 리을. 이거는 역수 곱해야 되죠. 역수. 역수 곱하고, 역수 곱하고. 1 되고, 10 되고. 곱했다라는 얘기니까 디귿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붙여. 같은 수를 뺐죠. 여기 보면 빼기 3, 빼기 3이니까 맞는 얘기가 되는 거고, 같으면 더하기 더하기 맞는 얘기 되는 거고, 더하기 5 더하기 얘가 두 개 같다는 얘기는 빼기 5 빼기 5 하면도 같다는 얘기니까 같은 수를 빼도 같으니까 AB가 같다는 소리 맞고, 이게 같으면 이게 되냐 이렇게 물어보았으니까 뭐 하는 겁니까? 요거는 같은 수를 나눠서 이렇게 만들 수 있나?
봅시다. 2로 나눠볼게요. 2로. 2가 됐으니까 4로 나눠볼게요. 4로. 그럼 4로 나누면 여기는 약분되니까 2분의 A가 맞죠. 그죠? 근데 여기 4로 나누면 4분의 3B가 돼야 되니까 틀렸네요. 그죠? A하고 4B가 같은데 이거는 뭐 했지? 나누기 4, 나누기 4 했더니 여기는 4분의 A가 되고 B 맞네요. 이거는. 그렇게 된 겁니다. 7번 볼까요? 자, 여기서 이렇게 넘어온 거는 보자. 뭐가 달라진 게 있죠? 없죠? 아, 요게 3, 요 x 있는 게 마이너스 3x가 됐네요. 그죠? 그러니까 다에 이용된 시 다. 아, 요거 볼게요. 요거. 여기서 이렇게 됐다는 얘기죠. 그럼 14가 그대로 남아있고, 마이너스 12가 없어졌으니까 더하기 12, 더하기 12 한 거네요. 그죠? 뭐 이용한 겁니까? 그렇죠. 더하기 이용한 거죠. 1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다에서 이용된 식 했으니까. 방정식을 풀어라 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맨 처음 이거 없애야 되죠. 그죠? 그럼 빼기 15, 빼기 15. 그럼 4x 빼기, 4x는 10이 남았으니까. 그 다음 나누기 4, 나누기 4에서 x는 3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보자. 일단 요거부터 없앨게요. 그럼 빼기 12, 빼기 12. 그럼 없어지고 남는 거, 마이너스 5x, 5 계산하면 마이너스 20 될 거고. 나누기 5, 마이너스 5, 나누기 마이너스 5, 나누기 마이너스 5. 그럼 여기는 약분돼서 x가 될 거고, 여기도 약분돼서 4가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